이렇게 미국에 오니까 정말 올 때마다 어, 얼마나 이렇게 많이 힘든지, 어, 어, 음식도 틀리고, 어, 그리고 지난주에 설교를 어, 사깅의 교회에서 했는데 오늘 아침에 들어오시면서 일곱 시에 이렇게 어, 들으셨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제가 일 년에 딱 한 번 하는 한국말로 설교하는데 이렇게 조금 어, 얼마나 어려운지, 그리고 이렇게 쓸 때마다 얼마나 두근두근 두려운지, 어, 제가 이렇게 살이 쪄서 좀 제 가슴이 뛰는 모습은 잘 안 보이시겠지만, <laughs> 아, 아, 아니 아침에 일곱 시에서 벌써 들으셨다고 하니까 조금 no pressure at all. 어? 저한테 pressure가 하나도 아, 없지 않겠죠. 엄청 더 많아졌습니다. 아, 제가 사실 지난주에 그 교회에서 이렇게, 이렇게 장장님한테, 아, 제가 일 년 전에 봤을 때, 그리고 장장님은 저를 조금 전에 멕시코에서 봤으니까 이렇게 왔는데 제가 살이 쪘을까요? 살이 빠졌습니까? 어? 지난주에는 빠지셨다는 분들이 많았는데 이렇게 교회에 오면은 많은 분들이 와, 이렇게 왜 살이 찌셨는가 하지만 만날 때마다 왜 이렇게 많이 밥을 먹이는지. <laughs> 지난주에는 이 양복이 맞았습니다. 근데 오늘 아침에 양복을 <laughs> 입으려고 하니까 숨을 못 쉬겠습니다. 제가 지금 설교하는데 얼마나 어려운지 이 호흡이 안 되네요. 근데 오늘 아침에 샤워하고 나오는데요, 여러분, 제가 거울 앞에 섰을 때, 제가 하나님이 주신 그 몸을 그대로 이렇게 보고 있을 때, 제가 양복 입기 전에 제가 살이 쪘다고 생각했을까요? 제가 와우, 어이, 카일, 너는 어, you have to lose some weight. 제가 거울 앞에서 그런 하, 생각을 했을까요? 아니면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거울 앞에 섰을 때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살 빠질 데가 어디 있지? 살을 조금 더 쪄야 되는데 왜 나는 이렇게 날씬할까? 그 순간으로 저는 진짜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에 대한 진리는, 나에 대한 몸의 진리, 아, 이렇게 생각은 제가 날씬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미국에서 살았기 때문에 입양된 집에 저희 형들이 항상 미식축구 운동을 했습니다. 그 형들에게 비교하면은 저는 항상 몸이 더 작았습니다. 그러니까 언제 거울 봐도 그 형이랑 비교하니까 내가 너무 날씬하구나. 조금만 더 운동을, 몸을 키우면은 저 형들처럼 미식축구 잘하겠는데. 지난주에도 저 친구를 만났습니다. 대학교 친구인데, 아, 그 친구 여전하게 이렇게 잘생겼군요. 저처럼. <laughs> 나이도 들지 않고. 근데 그 친구 옆에서 밥을 먹고 있으니까 와, 내가 얼마나 조그맣게 느껴지는지. 그 친구는 이백육십 파운드예요.
근데 무지 건강합니다. 저는 몇 파운드 나갈까요? 아직도 부족합니다. 이백삼십오 파운드밖에 안 나갑니다. 그래서 나는 와, 아직 이십오 파운드 정도는 더 쪄야 되겠구나. 저 친구 잡으려면은 더 열심히 운동하고 밥 먹어야지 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근데 이렇게 여러분 앞에 섰을 때는 왜 이분들은 다 나 살쪘다고 생각할까? 빼야 된다고 생각할까 생각합니다. 왜냐, 우리는 우리의 갖고 있는 진리는 비교적입니다. 저희들이 살고 있는 시대에 이렇게 제가 한국에 나갔을 때 오늘 아침 이렇게 여러분들과 같이 있으면은 아, 장, 장장로님 옆에 있으면은 좀 그런 생각은 안 들겠죠. 비교적으로 우리 둘만 참 정상이구나. 나머지 교회분들은 왜 이렇게 비틀비틀 이렇게 조금 선교사님 같아요. <laughs> 다들 저희보다. 아, 근데 진짜 어떤 거는 말을 해주십니까? 제가 오늘 양복을 입으니까요, 진리가 좀 나옵니다. 이 양복은 제가 살 때 조금 넉넉했습니다. 어, 산지 한 두 달밖에 안 됩니다. 그때 저는 조금 놀랐습니다. 삼십육이었는데 삼십칠? 이 브룩스 브라더가 좀 옷을 작게 만드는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오늘 입으니까 이 바지가 안 닫혀져요. 숨을 일단은 빼고 한 다음에 잠그고 옷을 입었습니다. 이 바지는 사실 그동안에 사이즈가 작아진 게 아닙니다. 저는 드라이 클리닝 지난주에 했는데 걔네들이 잘못해서 줄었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근데 여러분, 이 바지가 줄었을까요? 아닙니다. 이 바지는 줄지 않습니다. 제가 늘어, 제 배가 늘어난 것이죠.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바지가 줄었구나라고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제가 바보이죠. 제 진리를 믿고 있는 거죠. 제 생각을 믿고 사는 거죠. 근데 우리는 그렇게 살면 안 돼요. 저희들이 하나님 믿으면서도 가끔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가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 예수님을 만났을 때 참 내가 나를 믿으면 안 되는구나. 내 생각을 믿으면은 하나님과 진리의 길을 갈 수 없구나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제가 옛날에도 생각했지만 요번에 팔월 달에 저희 아버님을 보러 한국에 나가게 됩니다.
정말 저희 아내하고도 어, 미국에 와서 우리 아내는 삼십 년 만에, 어, 몇 년 만에 가고 그리고 저도 이십 몇 년 만에 갑니다. 저는 입양대에서 지난번에 그 아버지를 찾았을 때 정말 많은 제가 나의 삶에 그때 정말 아프고 어려웠던 생활이 우리 친아버지만 찾으면은 참 나의 인생이 바뀌겠구나라고 생각하고 이십 대 친아버지를 찾았습니다. 근데 그 친아버지를 찾았을 때 제가 생각했던 그 생각대로 저의 삶이 바뀌, 바뀌었겠습니까? 아니었습니다. 그분을 만났을 때는 내가 생각 같은 거하고 전혀 다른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분은 아직도 이렇게 술도 많이 드셨고 저를 만났을 때 참 아픈 일을 많이 하셨습니다. 참 아들을 만나는데 어떻게 술집에서 만날 수 있는지, 그리고 아들을 만나는데 이별은 술집 여자랑 나가는 거였습니다. 참 제가 마음이 너무 아파서 그때는 이제 저분처럼 되지 말아야지 하는 생각으로 저희 인생을 나가서 나는 정직하게 살아야지, 그러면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하루하루 살아가 나갔지만 어느 날 보니까 저도 똑같이 술 중독자가 됐습니다. 저는 하루에 맥주 여섯 병 안 마시면 잠을 잘 수 없는 남자였습니다. 저는 그렇게 말을 했죠. 그래도 나는 우리 아버지가 아니다. 제가 주말에는 이렇게 스물네 개 마셔도 나는 우리 아버지 같은 사람 아니다 라고 착각하고 살았습니다. 나의 진리는 내가 내 아버지가 아니라는 생각으로만 살았죠. 근데 결혼을 하고 우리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날 저한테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I am an addict. 제가 술 중독자였고 저는 죄인이었습니다. 여러분, addict하고 죄인하고는 아마 똑같은 생각일 것입니다. 말입니다. 우리는 여기에 앉아있는 여러분은 아마 저처럼 술을 마시고 그런, 그러실 분도 있겠지만 많은 분들은 저보다 훨씬 착한 삶을 살고 계십니다. 이 사회에서 정말 좋은 일들 많이 하시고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생각에 그것도 addict라고 생각합니다. 이 세상의 addict, 내 생각으로 사는 사람이 addict입니다. 죄인입니다. 진리를 모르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날 때 바울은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정말 살아갔던 all the things I thought was important. 내가 정말 어, 최고라고 생각했던 나의 생각이 예수님 앞에 the superior knowledge of Jesus Christ has become all garbage. 예수님 앞에는 자기가 갖고 있던 모든 생각이 어? 쓰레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 그 순간이 우리에게는 진리를 만나는 순간이고 우리를 자유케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살다가도 예수님을 만나고도 매일매일 싸우는 것은 제가 술이랑 이제는 안 싸웁니다. 근데 내 자신하고 또 싸우게 됩니다. 제가 생각하고 있는 게 옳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선교지에서도 최고 위험한 것은 너무 혼자만 있으니까 제가 하루하루 살아가는데 가끔가다 내 생각으로 어? 선교 일을 하고 있는지 아닌가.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칠 년 동안 이렇게 제가 가 있으면서 목사님이 가 계시니까 저희는 믿고 어? 너무 잘하고 계시니까 어? 믿고 많이 그냥 어? 멕시코에 대해서 관심을 조금 편하게 내려놓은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게 얼마나 위험한 건지요. 한 사람의 생각을 믿고 간다는 것은 정말 멍청한 것입니다. 제가 하나님을 하기 위해서는 정말 여러분들의 기도와 여러분들의 정말 만남이 많이 필요합니다. 요번에 김한성 목사님께서 만나서 너는 저는 정말 감사한 것은 그분이 오셨을 때 그냥 와서 아, 선교사님 너무 잘하고 있으니까 잘하고 계세요가 아니라 오늘처럼 어, 정말 저를 왔는데 요번에 처음으로 목회위원회를 만나게 됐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처음으로 찬양대 가서 기도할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목사님이 저를 더욱더 관계적으로 신경 써줘야 되겠다. 저분을 정말 하나님과 함께 가는데 저희가 진리에서는 서로의 교제가 많이 필요합니다. 특별히 저는 나다넬 센터를 가끔 가다가 혼자 있으니까 이게 내 선교지라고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아니라는 것을 요번에 많이 깨달았습니다. 장장님이 오셔서 이렇게 보내주신 역사의 종이를 읽어보면은 와, 이것은 내 선교지가 아니라 와싱턴 한인교회 여러분이 심어주신 정말 귀한 선물이구나 라고 느껴졌습니다. 이렇게 교회 복도를 들어오면은 우리 교회는 역사가 정말 깊어요. 너무 아름다워요. 그렇게 역사를 천구백오십일 년서부터 이렇게 천천히 들어오면서 마음이 정말 뿌듯합니다. 근데 선교지에서도 이렇게 칠 년 동안 제가 나다넬 센터에서 보내면서 그 역사를 많이는 모르고 지냈습니다. 말로만 들었습니다.
근데 요번에 신디라는 학생의 스토리를 만나게 됐습니다. 그 학생의 스토리는 제가 잘 알죠. 칠 년 동안 그 아이랑 관계를 얻었기 때문에 저는 그 아이를 내가 키웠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그 아이가 요번에 목사님 없고 어, 이렇게 선교팀이 왔을 때 와서 간증을 합니다. 그 간증의 스토리에서는 저는 또 하나님의 진리를 다시 만나게 됩니다. 내가 했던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이 했다는 것입니다. 제가 그동안에 칠 년 동안 잠시 물을 주고 있었겠지만 십구 년 전에 오신 와싱턴 한인교회에서 심어준 그 사랑, 그리고 어, 장장로님을 보내서 거기서 세운 그런 사랑, 그런 것을 통하여 지금 이런 열매가 있구나. 이거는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진리 안에 쓰여지는 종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한번 이 아이의 간증을 보겠습니다. 신디의 간증을 틀어주실래요? Spanish로 했기 때문에 제가 한국말로 통역하겠습니다.
Ah, hola, me llamo Cindy de Rosario Chechol, tengo veintiún años, estudio en Ingeniería en Gestión Empresarial en el Instituto Tecnológico de Mérida.
어? Hola, 안녕하세요. 저의 이름은 신디 로사리오입니다. 제가 스물한 살이고 지금 메리다에 있는 공대 대학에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Actualmente estoy en el sexto semestre. Este, le voy a contar un poco desde que soy pequeña en Cacalchén.
제가 삼 학년입니다. 제가 저에 대한 삶의 스토리를 잠깐 여러분과 나눠, 나누고 싶습니다.
Yo soy de Cacalchén. Cuando, me acuerdo cuando estaba pequeña y los coreanos venían en Cacalchén a visitarnos, hacían juegos, traían consultas gratis, traían para regalar lentes a las señoras grandes.
제가 아주 작았을 때 어, 부터 우리 마을에 한인분들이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분들은 의사님들 와서 저희들의 병을 돌봐주시고,
Yo tenía aproximadamente como ocho años, siete años.
그때 제가 일곱, 여덟 살이었는데 그곳에만 가면은 거기서 어, 학생들이 저랑 놀아주기도 하고 제가 몰랐던 기쁨이 그곳에 있었습니다.
Me acuerdo muy bien porque me gustaba ir, porque había bastante juegos, venían ellos, traían como que alegría a todos los niños que estaban allá. Vino el coreano que se llama señor Tai. Él daba clases de inglés en una casa de un maestro que se llama Russell.
그리고 다이라는 분이 어, 이사 오셔서 어, 조그만 집에서 루셀이라는 선생님 집에서 거기서 영어와 그런 클래스를 주었습니다.
Ya después pasó tiempo y empezó esta academia.
거기를 다니기 시작합니다.
Ahí iba a estudiar, que estaba como en secundaria, y iba a aprender clases de computación, de inglés, ya estaban como centrados en Cacalchén.
그래서 나다나엘 센터라는 곳을 열고 거기서 어, 컴퓨터도 배우고 영어도 배우고.
Ya después estaba a finales de, de secundaria, pero mamá me comentó que no podía pagar mi, mi prepa.
근데 제가 중학교를 끝날 때쯤 돼서 우리 어머님이 저한테 그러십니다. 우리가 가난해서 너를 이제 고등학교를 못 보낸다.
Entonces, un día eh, el pastor Carl me comentó que había unas becas.
근데 그때 또 카야 목사님이 오셔서 고등학교 다닐 수 있는 장학금이 있다고 저한테 말씀해 주십니다.
Y es en que me dio las becas y una beca y seguí estudiando mi prepa. Fui asesora del, de la academia y así terminé mi prepa.
그리고 나다나엘 센터에서 봉사를 하고 일을 할 수 있어서 저희가 용돈을 벌면서 삼 년 동안 학교를 다녔습니다.
Ya en esos tres años fue cuando es, hice varios amigos, por ejemplo, compañeros donde compartíamos alegrías, enojos, tareas, compartíamos todo.
그 삼 년 동안 정말 많은 좋은 친구들을 나다나엘에서 만날 수 있었고 어, 숙제도 함께하고 즐거운 시간, 슬픈 시간 같이 보냈습니다.
Fueron tres años de mi vida allá, fueron unos tres hermosos y grandiosos años, de verdad, y pues nunca los voy a olvidar.
정말 저한테 정말 아름다운 삼 년이고 잊을 수 없는 추억입니다.
Y mm, ya después me comen-, le Comenté que pues no podía seguir estudiando igual porque seguía mi universidad.
고등학교를 졸업하는데 그때 다시 또 생각합니다. 어떻게 대학을 갈 수 있는지.
Y también me dijo que había la posibilidad que yo siguiera estudiando.
그때 목사님께서 와싱턴에 있는 한속이 저를 입양해서 대학교를 갈 수 있다고 합니다.
Y es así como me siguen apoyando y estoy aquí ahora en sexto semestre, faltan dos años para que yo termine y pues estoy muy agradecida de todo lo que me han dado, ya que sin que fuera, si no tuviera su apoyo de ustedes, no estuviera aquí.
지금은 제가 대학교 삼 학년이 됐습니다. 이제 곧 학교를 졸업합니다. 정말 나다나엘 센터 그리고 여러분의 도움이 없으면은 오늘 제가 저의 삶의 스토리가 없습니다.
O sea, no estuviera aquí hablando, no estuviera aquí contándoles todas mis metas que he alcanzado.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어서 나오는 사진들은 이렇게 한 장로님께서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방문하시고 저렇게 한방에서 어, 이 장로님 그런 분들이 오신 흔적들이 있기 때문에 저렇게 밭을 흙을 깔아주시고 이 나다나엘이라는 곳을 세워주셨기 때문에 오늘 저 한 열매, 아름다운 열매, 하늘에서 잔치 소리가 나는 열매 오늘 간증을 들었습니다. 저는 제가 좋은 선교사라고 해서 내 생각대로 해서가 아니라 여러분 저를 불러주셨을 때도 우리 교회가 사랑하는 칼카체 마을에 이런 비전이 있습니다. 선교사님, 같은 비전이면은 저희랑 함께 가십시오 하라는 놀라운 우리 교회의 선교 방식, 그것이 오늘 이 간증의 정말 뿌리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진리대로 갈 때는 우리는 비교적으로 지난주하고 요번 주가 항상 바뀝니다. 제가 아버님을 방문한다고 그러는데 멕시코에서 저희 친구들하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만나고 꼭 하고 싶었던 거는 그 아버님이 불쌍하고 그리고 또 하나님이 저를 그분을 통해서 보내주셨다는 감사함에 아들로서 꼭 한국 사람인지 몰라도 아들로서 손자를 데리고 가서 아버님한테 큰 절을 드리고 사랑합니다 아버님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얘기합니다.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칠십오 세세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어휴, 늦기, 어, 어, 늦기 전에 빨리 가십시오. 그래서 그 얘기를 여기 와서 이렇게 우리 교회분들하고 하니까 아버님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그러니까 칠십오 세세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에서는 아직 어리네요. 그러시는 거예요. <laughs> 아직 참 perspective는 너무 많이 틀리죠. 근데 저는 하나님의 시간으로 올해 정말 하나님이 저를 보내시는 마땅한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기도 많이 해주십시오. 근데 그렇게 우리의 생각이 틀리듯이 선교의 생각은 저 이 십구 년 동안 우리가 다 함께 한 마음으로 갔다는 생각은 없습니다. 아무래도 많은 토론이 있었고 많은 의견이 해마다 비교적으로 많이 나옵니다. 다른 선교지의 어려움들이 많습니다. 오늘도 사우스 아프리카 가는 사우스 아프리카 정말 많은 선교사들이 필요합니다. 아이티, 이 세계에는 정말 불쌍한 곳들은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럴 때마다 아무래도 교회에서 많이 아니 왜 멕시코를 계속하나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북한도 도와줄 수 있고 아프리카도 갈 수 있고 그리고 많은 변함이 있을 수 있었는데 감사하게 우리 교회에서는 하나님의 뜻을 찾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는 우리에게 각 맡겨주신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트렌드를 따라서 오늘 하루하루 급하게 바꾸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십구 년 동안 멕시코를 지켜주셨던 와싱턴 한인교회 목사님하고도 얘기하고 많은 분들하고 얘기하면은 이렇습니다. 다른 큰 교회들, 작은 교회들도 유카탄이나 많은 선교지에 선교를 시작했습니다. 근데 삼, 사 년, 오 년이 지나면은 어렵고 힘들고 와, 오 년 동안 했는데 아무것도 안 되는데 이제 다른 데로 하시죠 하고 가신 분들이 많습니다. 어떤 다른 교회에서 유카탄에 크게 먼저 세워진 선교 센터도 땅을 팔고 문을 닫습니다. 근데 그 교회 분이 우리 교회 장로님한테 이렇게 물어보시더래요. 거기에는 어떤 What's your secret? 왜 당신네 교회 칼칼챔만 그렇게 선교센터가 잘 되고 있나? 그것은 어렵고 힘들고 서로 의견이 틀려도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그곳에 순종하며 그래도 물 주는 사람을 보내고 했습니다. 십구 년 뒤에 이런 아름다운 열매, 와싱턴 한인교회 목사님도 저도 팔이 안으로 굽어지나요? <laughs> 어? 저희 교회 자랑과 여러분들의 칭찬을 합니다. 이런 선교지는 없습니다.
그렇게 십구 년을 통해 왔으니까 이런 아이들의 열매가 신디뿐만이 아니라 루비, 거미, 그런 학생들, 리카도, 꿈을 꿀 수 없었던 디아나, 줄리아 다 지금 대학교에서 잘하고 있습니다. 그 뒤로 지금 고등학교에, 중학교에 더 열매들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랬을 때 더욱더 진리는 우리가 많은 한인 성, 한인 교회들에게 더 모범이 돼야지. 역사를 보면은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첫 번째 한인교회, 그리고 이렇게 선교를 지금까지 잘하시던 여러분 계속하여 열심히 해주십시오. 제가 올 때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요번에 목회위원회를 보니까 너무나도 칼칼체에 대한 소식을 전하지 않았구나. 그냥 나에 대해서만 얘기하고 하나님 말씀이라고 생각하고 착각하고 했구나 해서 요번에 조금 긴 비디오를 만들어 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우리 칼칼첸의 지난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아까 천구백구십칠 년서부터 오던 선교팀들의 모습의 사진들은 보았습니다. 혹시나 라디오를 듣고 궁금하시면 와서 오늘 보십시오. 우리 아카데미아 나타날 방과후 학교, 이렇게 이제 이어서 이천칠 년도에 이런 아름다운 센터가 건축되고 그것이 오늘 이렇게 페인트 쳐서 그대로 아름답게 되어 있습니다. 저렇게 정원을 흙부터 심었는데 저렇게 나무들이 칠 년 동안 자라났습니다. 믿어지십니까? 그리고 이제 이렇게 방문하실 때 있을 수 있는 이러한 게스트하우스, 장장로님하고 한 방에서 주무시지 않고 이렇게 어? 각 어? 어? 분들이 편하, 편하게 주무실 수 있는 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내주신 것으로 이렇게 선교사관, 선교관도 만들어지고 있고 나다나엘 센터가 증축되어 아카데미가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지난 십이월 달에 보내주신 헌금으로 축구장에 저렇게 학생들이 앉을 수 있는 스탠드가 올라갔습니다. 교회 어떤 정말 귀한 분이 헌금해 주셔서 이렇게 auditorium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학교에 아름다운 이렇게 극, 어, 연극할 수 있는 시어터도 올라가서 학생들이 정말 프로급으로 이렇게 아름다운 연극도 뮤지컬도 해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어, 지난 어, 오기 전에 삼 주 전에 학생들의 모습입니다. 어, 삼 학년부터 있었는데 이제 우리 아내가 어, 유치원 훈련을 받고 이제 유치원 학생들부터 한 이백오십 명 학생들이 우리 방과후 학교를 everyday 들랑달랑 합니다. 저기에 빨간색 입은 애는 애기였을 때 가서 저렇게 커서 멕시칸처럼 보이지만 한국 사람입니다. 유치방입니다. 이 학생들이 어, 정말 소그룹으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그때서부터 나다나엘 사랑, 여러분들의 사랑을 받고 정말 미래의 칼칼첸 멕시코를 transform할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음악 하시는 분들의 힘을 통하여 어, 피아노도 사고 학생들이 음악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옛날에 신디처럼 기쁨이 있는 곳에 와서 놀 수가 있어요. 이곳에서 자기의 꿈을 꿀 수 있고,
Seven years old.
요거는 소리를 조금 높여주세요.
I want to be a teacher.
일곱 살, 여섯 살 아이들이 이제 영어로 자기의 표현을 하게 됩니다.
I like to study engineer. I want to be police.
저희 학교를 좀 오래 다녔던 애들입니다.
My name is Jimena. I'm twelve years old. I would like to be a pediatrician because I love the children and I want to help them.
Hello, my name is Dalia. I am fifteen years old. I like to study environmental engineer.
And I like to study system engineer because I want to help the schools with, uh, with technology.
Thank you. 감사합니다, Irene.
이 학생들은 우리가 속에서 입양한 학생들입니다.
Debbie Fiel, David Asha, Paul Godson,
Hong Kong Sunny.
Young-hee Han, Tol Bonzo, On Dalsen.
Wilson family.
Teacher, I love you. Nothing is impossible with you. Jesus' name. Uno, dos, tres, amén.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각으로 나갈 때는 열매를 맺지 않습니다. 문을 닫고 포기한 건물들만 많이 있습니다만, 아까 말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분께 우리의 삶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사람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로 순종하며 나가면은 이러한 아름다운 열매를 여러분 통하여 보는 놀라운 한인교회 사회가 되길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